몽규야.
<laughs> 어?
요새 나를 따라하는 스트리머들이 많아졌다.
아니야.
너를 포함해서 말이지.
<laughs> 아, 데드록 말하는 거죠.
그럼.
요즘 똥 먹는 똥을 좀 많이 좋아하더라고 사람들이.
똥이란 이 자식아, 어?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진짜 냉정하게 말할게. 데드록 어떤지.
어, 냉정하게 말해봐 진짜.
냉정하게 데드록 한 솔랭에선 나쁘지 않아.
그니까.
근데 팀게임에서는 조트야.
아, 그건 맞아. 그건 맞지.
솔랭에선 깡패야 얘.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회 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솔랭 하는 사람들인데.
그치.
솔랭에서만 좋으면 되지 뭐.
이동 봉쇄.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결비 결비. 아, 또 여기 오니까 B가네.
하나?
도망칠 곳은 없다.
미드 하나 쏠라고. <clears throat> 다 있냐 거기?
도망 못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우, 잘 쏜다 이거. 하나 더. 그래서
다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B 지점 스파.
I'm going A, I'm going A.
빵키라고 있다가
A 자꾸 뚫려가지고 답이 없다 이거.
음향 센서 설치.
<clears throat>
A를 그냥 수비적으로 보고 mid를 세게 봐라. B랑.
이동 봉쇄.
앞쪽 정찰 중.
재장전 중.
어우 아파.
센서가 작동했다.
미친놈이냐 이거.
여기 조심해. 재장전 중.
앞에 더 떨긴 했거든? 뭐야.
나 위에 네스트 보는 중. 다 죽었네?
좋았어.
아스. 나 그냥 더 밀게. 뭐야.
응.
앞에 있다.
그물을 투척 무덤으로 보내버려.
둘 다 mid래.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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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30초 남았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와, 이게 안 맞네?
실패.
플래시 까줄게 플래시 까줄게. Go.
눈을 가려주지.
오른쪽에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
아, 이게 안 맞네.
네.
근데
저리 비켜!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들어온다 얘네. 하는 거 조심. 이거 벽 올리고.
모를 줄 알고? 그물 투척. 시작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돌렸다.
무덤으로 보내버려. 끌어당긴다.
Nice.
또 있나?
Last 하나? Last 하나 yellow야 yellow. 무조건 yellow임.
어. 나올 거잖아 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올 거잖아. 아유씨. 나이스. 좋다 좋아.
쉽게 죽지 않아. 시야를
뭐 어디서 쏘는 거야?
가는 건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recon 좀.
그냥 lurk?
이런.
친절을 베풀었지.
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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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테. 아, 그 잡으면 이긴다. Maybe B clear B clear. Only mid only mid.
Low low low. Nice. Let's go.
Nice nice.
오, 다행이다.
얘네 왔으면 이제 여기 여기
장벽 배치. 여기 조심해.
역시 확보.
맞다 이제로.
찾았어.
Nice. 어, 왜 안 해? 헐?
야 이거 벽 때문에 구석 처리 안 돼.
아, 진짜?
어. <laughs> 아이씨.
아, 조졌다.
야, 이씨, 야, 벗게 그냥.
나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laughs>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아, 이게 소리 안 돼.
아니, sorry.
오른쪽.
Sorry, sorry.
죽음의 교향곡이 울려.
My mistake.
이거 졌으면 진짜 욕 뒤지게 먹겠다. 진짜. 오른쪽 구석 안 가져가지고 계속 저기 스노우맨한테 보여. 대놓고.
그래서 밑단 데드록으로 유튜브 각을 매번 찍어내는 내가 대단하게 느껴지는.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적 처치.
Sit down!
그물을 투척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너 또 본다.
가서 더 배우고 오시지.
다 죽여버렸어.
<laughs> 이거 하다.
이코 프레가.
얘네 안 샀나?
활과 화살이 좀
안 산 듯?
오!
구식이긴 하지. 하지만 가끔 구식이 먹힌다고.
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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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억울하면 큰 갑바 사세요.
Nice.
레이나 mid, 레이나 mid.
아, 우리 너무 악랄한 거 아니야?
켈시티, 켈시티.
듣고 있어. 이동 봉쇄.
이거 총 먹으러 mid 가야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무결점 플레이.
천천히 왔지. 오, 반샷이었네?
빨리 부셔, 빨리 부셔. 총 먹어야 돼. 아, 일로 보고 있네. 와, 이걸 째고 있다고?
와.
말도 안 돼.
수비팀 승리.
가비 배치 끝났네.
<clears throat>
얼마나 오멘이나 할까? 도관판 하겠다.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B B B.
러시지. 오멘 한 대 맞았어.
오멘 low.
펜치로 갈까?
Jetro Jetro.
올사이, 올사이.
그래, one way라서 가기 힘들어.
아유, 잠깐만 기다려봐.
나 그냥 거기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질러야 돼.
뭐야, 얘 왜 죽어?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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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왜 안 죽어? 아. 야, 근데 왜 딴 애가 죽냐, 이거?
Try.
<clears throat> 애쇼 드론, 드론, 드론.
야, 여기서 오는 거 아니? 왜 안 가, 얘네 백업?
Mid 돌리는 거 조심. 쇼 잡아가지고.
One
Coming B.
Three market.
쓰리마켓이라는데.
아니, 뭐야, 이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야, 대놓고 났다. 아. 트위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ast apa?
야, 그냥 나가지 말아야.
절야광 달성.
Nice.
어우, 다행이다.
One mid.
Nice.
이거 숏 가는 moving이었어. 숏 가는 moving.
오케이.
사이퍼가 왼쪽으로 가서. 숏 오는 거 조심.
잘 안 보일 거다.
야, 숏 탄다, 숏 탄다. 아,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너 앞에, 바로 앞에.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유, 내가 죽네 이걸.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OP, OP, 에쇼. 사이트 recon 가능하다. 에러시, 러시, 러시. Can you recon? 뭐?
Yeah, I did, I did. Wait, wait, wait.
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 화살이다.
Nice.
아, 죽여버렸다.
좋았다.
Nice.
와, 근데.
시야 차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시원하다.
오이, 미친놈이다.
좋다.
고작 그거야?
야, 아니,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다. 시원시원한 거 봐라 이거.
OP, OP.
어? 방금 소리 들었냐?
응?
아닌가? 진짜 잘못 들었나? 우리 소바 팀 voice에서 내 목소리가 들린 것 같다.
아, 그래?
어허.
넌 못 들었긴 했어.
Nice.
아님 말고. 끝나가 부검해봐야겠다. 궁금하네 이거.
OP, OP.
근데 얘는 진짜 게이가 맞긴 하다. 남자 목소리 들렸다고 바로 흠칫하는 거 봐라.
남자 목소리가 내 목소리인데 뭔 소리 하는 거냐 지금.
보고 있으면 보내줘라. 소바야.
<clears throat> 캠을 사이트에다 해놓고 숏 오는 것도 보고 있는 거야.
Cam 여기 있어.
You guys ready?
너 cam B야?
충격 화살.
<clears throat> 어, B 가는 거야?
Cam B다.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설치.
앞에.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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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Counter recon.
뭐야?
문 열었는데.
다시 올린.
30초 남았습니다.
Nice shot. Nice shot.
무기야 무기야. 너무 흥분하지 마라.
앞쪽을 정찰한다.
어, 야, 어우, 씨, 못 때렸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대도?
맛있구만.
몰라.
무결점 플레이. 재장전 중.
Nice.
와, 헤드를 두 대를 또 때렸네? 돌멩이 머리 자식 저거 씨.
시야 확보 중.
시야 여기야. 눈을 가려주지.
아, two box, two box, two box, two box.
전개. 재장전 중.
Under인가? 야, 이거 연막 안에 조심, 연막 안에 조심.
레트로 레트로 레트로.
빡 때렸는데, 아까?
없다 없다. 도망간 것 같다.
야, 뭐야, 대놓고 나있어. 아이씨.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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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 one, heaven one.
나 쇼시랑 heaven.
Drop, drop, drop.
Drop했어 drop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우 다행이다 야.
어, 다행이다. 없으면 일났다 이거 씨.
간식 먹을 시간.
Mid 오퍼야?
스플릿 A, split A.
그런 것 같다.
Break it?
깨줄게 깨줄게 깨줄게. 아니.
아이샷.
방금 깔았는데.
Only one. I can silent, I can silent.
30초 남았습니다.
어, 야 이거 에바. 사이트로, 아 사이퍼로 사이퍼로. 아, 백, 아 사이트에 있네.
사이퍼 two box, 사이퍼 two box. 사이퍼 A, 사이퍼 어머, 어머.
어, 안 맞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A에서 적 30초
박스, two 박스. 블라인드 맞았을 것 같은데?
처치 완료.
Heaven heaven. 질 수가 없다.
앞쪽을 정찰한다.
너가 뭘 할 수 있지?
포탑이 파괴됐어.
오, 뭘 하다 뭐하다 이 새끼. 나이스.
Nice.
네 생명은
레나 come come. 설마 이거 왜?
오, 야 mid mid. 아, 아, 슛 나온다 나왔다.
사이퍼 I don't
존나 억울해. 오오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공격팀 승리.
그새 돌았네.
그럼 그렇지.
와, MVP야 이게 내가? 왜 MVP지?
아까 에이스에서 그런 것 같은데?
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 웃겨.
그게 무슨 소리냐? 초시 밀었냐?
다른 게임 할래.
미안하다. 다른 게임 할 것도 없다.
패럴도 어떻냐?
페롤도 하게?
아니 그냥 해본 소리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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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